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다음 달부터 제주도 내 프랜차이즈 카페 등에서는 일회용 컵을 쓰려면 보증금을 내는 제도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시행됩니다. 그런데 영세한 점주들에게 정부가 희생을 강요한다며 프랜차이즈 업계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김하은 기자입니다.
제주시 노형동의 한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입니다. 이곳에서는 다음 달부터 일회용 컵을 쓰려면 보증금 삼백 원을 내야 합니다. 전국 가맹점 수가 백 개가 넘어 환경부의 시범 대상에 포함됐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보증금 제도가 시행되는 곳은 도내 커피 전문점의 십 퍼센트인 삼백오십여 개. 당장 일회용 컵 수거와 보증금 결제를 위해 추가 비용과 인력이 필요하지만 점주가 모두 부담해야 합니다. 특히 별도의 보증금을 받지 않는 다른 커피 전문점에 손님을 빼앗길까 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비용들이 들어가거든요. 그 라벨을 제작하는 비용이라든지 그 라벨을 회수해가는 비용이라든지 또는 이제 그걸 카드 결제했을 때 카드 수수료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들게 돼요.
프랜차이즈 점주들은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가 형평성에도 어긋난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시행하려다 반발에 부딪히자 환경부가 제주와 세종시만 선도 지역으로 선정했다는 겁니다.
본 제도가 보다 철저한 준비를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또한 보증금제 대상 점주들이 일방적인 희생이 뒤따르지 않도록 촉구한다.
업주들의 반발이 거세지자 제주도는 일회용 컵 수거 등을 위한 비용을 지원하고 적용 대상도 확대하는 등 보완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많은 점주분들이 요구하시는 그 유사 매장에 대한 확대에 대해서도 환경부의 지역별 특성을 고려해서 지자체가 대상 매장을 확대 또는 축소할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을 건의한 상태고요.
해당 업주들은 제도 보완 전까지 일회용 컵 보증금제 시행을 거부하겠다는 입장이어서 환경보호라는 원래의 취지에 맞게 전면 시행되기까지는 큰 진통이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하은입니다.
제주 지역화폐 탐나는전 사업자 선정 과정을 둘러싼 논란이 결국 법정 공방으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법원의 가처분 결정에 따라 탐나는전 발행이 중단될 수도 있어 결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올해 말로 계약이 끝나는 탐나는전 운행 대행사를 선정하기 위해 제주도가 조달청에 맡겨 입찰을 진행한 것은 지난달. 조달청은 코나아이 농협은행 컨소시엄과 제주은행 나이스 정보통신 컨소시엄을 상대로 사업의 이해도와 사용자 이용 편의 등 여섯 개 항목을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평가 결과 양쪽 모두 심사위원 아홉 명 가운데 여덟 명의 총점과 세부 항목의 점수가 같았습니다. 입찰에서 떨어진 코나아이 측이 담합 의혹을 제기하자 조달청은 심사위원 정보는 서로 알 수 없고 평가도 온라인에서 실시간으로 이루어졌다고 해명했습니다.
결국 코나아이 측은 제주도와 정부를 상대로 제주은행과 지역화폐 계약 체결 등 후속 절차를 중단하라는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제기했습니다. 조달청의 주장대로 평가 과정이 공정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가처분 신청이 기각될 경우 지역화폐 계약 절차는 예정대로 진행되지만 인용되면 모든 절차가 전면 중단됩니다. 법원은 오는 삼십 일 제주지법에서 신문 기일을 열 예정입니다.
입찰 과정에서 무슨 공정성이 훼손되거나 문제는 없다고 보고 있고, 그래서 이제 기각을 목표로 해가지고 자료를 준비해가지고 심문기일에 임할 거고요.
경기도와 부산 등에서도 지역화폐 운영대행사 선정 과정에서 불공정 논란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법원의 판단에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MBC NEWS 김항섭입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기술력 말고는 별다른 자본이 없는 스타트업들은 투자를 어떻게 유치하느냐가 중요한데요. 그러나 대부분의 투자 자본이 수도권에 몰려있다 보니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송원일 기자입니다.
제주 첨단과학기술단지 안에서 무료로 탈 수 있는 공유 전기차입니다. 버스나 택시가 없는 지역에서 공유 전기차를 활용하는 실증 사업입니다. 이 같은 시스템을 개발한 업체는 도내 한 스타트업. 렌터카와 항공기 예약 시스템도 운영하면서 연간 매출액이 사백억 원까지 늘었지만 처음에는 투자자를 구하지 못해 애를 먹었습니다.
벤처 캐피탈 만나는 기회가 굉장히 그 적고 또는 귀하고 그렇습니다. 투자로까지 이어지는 과정이 상대적으로는 지방에 있는 기업들이 조금은 어려운 부분은 있지 않나.
지난해 국내 중소벤처기업에 투자된 자금 사십오조 원 가운데 수도권이 아닌 지역에 투자된 비중은 칠 점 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 때문에 경상남도는 삼 년 전부터 지역의 기업, 은행과 함께 벤처 투자 펀드를 만들어 백구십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전에는 스타트업들이 투자를 받기 위해서 수도권 집중 현상을 보였다면 저희가 설립됨으로써 경상남도에도 창업 생태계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구나라는 걸 느끼고 인재 채용 등과 같은 지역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제주창조경제혁신센터도 사 년 전부터 스타트업 스물네 군데에 십일억 원을 시드머니, 종잣돈으로 투자했습니다. 최근에는 위성 데이터를 분석하는 업체에서 투자금의 열네 배인 일억 사천만 원의 이익을 실현했습니다.
이렇게 성공하는 기업이 나오게 되면은 거기에서 이번과 같은 이익 실현이 생기고 그 회수한 자금으로 다시 또 다른 스타트업들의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지고.
제주도가 내년부터 백이십억 원 규모의 벤처 투자 펀드를 조성하기로 한 가운데 제주 지역 창업 생태계를 살릴 수 있는 해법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NEWS 송원일입니다.
제주도의회 정례회가 오늘부터 시작돼 다음 달 십오일까지 삼십일 일 동안 열립니다. 도의회는 오늘 본회의를 연 뒤 내일부터 사흘 동안 오영훈 제주도지사를 상대로 도정 질문을 진행하고 오는 이십일일부터 이틀 동안 김광수 교육감을 상대로 교육행정 질문을 벌입니다. 도의회는 오는 이십삼일부터는 제주도와 교육청의 예산안을 심의합니다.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올해 연탄 기부와 봉사활동이 많이 줄었습니다. 올해 기름값이 많이 비싸진 데다 날씨가 조금씩 추워지고 있어서 연탄을 많이 쓰는 저소득층의 겨울나기가 예년보다 많이 힘겨워질 전망입니다. 엠비씨 강원영동 김인성 기자입니다.
서른 명가량의 젊은이들이 조심스레 연탄을 나릅니다. 이들은 강릉 주문진의 한 업체 직원들로 직접 기부한 이천오백 장과 강릉 연탄은행이 보탠 천칠백 장을 더한 사천이백 장의 연탄을 주문진 지역 스물한 개 가구에 이백 장씩 나눠줬습니다. 긴 골목 끝까지 가로지르고 가파른 언덕길을 올라가며 쌀쌀한 날씨에도 굵은 땀방울을 쏟아냈습니다.
땀도 이렇게 많이 나지만은 저희 땀을 뭐 한겨울에 독거노인의 분들이 편안하게 따뜻하게 지냈으면 더 바람이 없을 것 같아요.
주민들은 이렇게 제공된 연탄을 쌓아뒀다 한겨울 추위가 기승을 부릴 때 씁니다.
일찍 안 피우잖아요. 늦게 피워요. 음. 천천히. 아끼시려고? 예, 그렇죠. 그래야지 일 년 일에 이어가지. 안 그러면 못 살잖아요. 그럼 또 살 수는 없는 애 그래서 살 수가 없잖아요.
매일 오후 두 시 강릉 연탄은행은 일 인당 연탄 네 장씩을 무료로 나눠줍니다. 올해 여든아홉 살 성순자 씨는 강릉 연탄은행에서 네 장의 연탄을 받아 왕복 삼 킬로미터를 수레에 싣고 와 쌓아두는 게 일상입니다. 매일 네 장씩 받아오지만 올겨울이 걱정입니다.
이백 장인가 주었거든. 이백 장 주고 또 어디서 백 장 주고 삼백 장 준 게 조금 사도 되더라고. 근데 올해는 안 주네. <laughs> 멀어, 멀어도 타야지 어떻게 그것도.
어. 올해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연탄 기부도 봉사활동도 크게 줄었습니다. 강릉 연탄은행의 경우 올해는 연탄 기부량이 지난해의 삼십 퍼센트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제 십일월 달, 십이월 달을 지나봐야 알겠지만 아무래도 작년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기부가 부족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강릉 시민분들이 많은 관심과 사랑과.
올해는 특히 기름값 급등으로 연탄 수요는 크게 늘고 있지만 기부는 오히려 크게 줄어 서민들의 겨울나기가 더 힘겨워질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인성입니다.
오늘 아침도 쌀쌀합니다. 북서쪽에서 내려오는 찬 공기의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아침 기온 보시면 제주 북부 지역은 십이 도, 동부 성산은 팔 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에는 볕이 들면서 선선하겠고요. 해가 지면 금세 쌀쌀해지겠습니다. 일교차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중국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제주 전 지역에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찬바람이 불어주는 덕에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미세먼지 농도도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중산간 지역은 구름이 낮게 지나면서 아침까지 가시거리가 짧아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아침 출근길 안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서부 지역은 십삼 도, 남부 지역 십이 도, 산지 성판악은 사 도 안팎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한라산 높은 곳은 내일까지 밤사이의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새벽에 얼음이 얼고 서리가 내릴 가능성이 있는데요. 한라산 등산객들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남부 지역에 십팔 도까지 오르겠고요. 동부 지역 십육 도, 북부 지역 십칠 도, 서부 지역 십오 도에 그치겠고 성판악은 십 도가 예상됩니다. 도서 지역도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낮 기온이 십오 도 안팎에 그치면서 낮 동안 쌀쌀한 감이 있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수능일인 목요일에는 비 소식 없이 아침과 낮의 기온 차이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수험생분들은 큰 일교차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주 주말에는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제주환경운동연합은 성명을 내고 가시천 하천 정비사업 환경영향평가 동의안에 제주도의회가 부동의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제주도가 하천의 치수 안정성을 확보한다며 지난 이천 년 이후 열한 차례나 정비공사가 이루어졌다며 추가 정비공사 계획을 중단하고 근본적인 재해 예방 대책을 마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제주 천연자원을 원료로 하는 바이오 헬스 산업 거점 기지들이 문을 열었습니다. 서귀포시 남원읍의 제주 테크노파크 생물종 다양성 연구소 부지 안에 신축된 미생물 산업화 지원센터와 화장품 원료센터는 유용 미생물과 화장품 원료를 생산하고 기술 개발을 지원하게 됩니다. 제주 지역의 인력난 해소를 위해 공공형 외국인 계절 근로제도 도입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안경아 제주연구원 책임연구원은 제주도의회에서 열린 정책간담회에서 농협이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직접 고용해 임금을 월 급여로 지급하는 공공형 계절 근로제도를 위해 관련 조례 제정과 전문 인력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제주도는 신재생에너지 확대와 재생에너지 사업 운영 안정화를 위해 제주형 알이백 거래시장 체계 마련을 위한 에스케이이엔에스와 아모레퍼시픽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에 따라 제주도는 풍부한 재생에너지 사용이 확대될 수 있도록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자와 알이백 참여 기업 간 공급 사업 연계 등을 지원해 협약 기업들이 알이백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뒷받침할 계획입니다. 제주소방서는 심폐소생술로 심정지 환자를 살린 삼양지구대 소속 강민욱 경장과 고희정 순경에게 하트세이버 인증패를 수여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삼월 삼양지구대 앞에 의식을 잃고 쓰러진 오십 대 남성을 발견하고 일일구 구급대가 도착하기 전 심폐소생술을 실시해 구조했습니다. 제주목 관아를 찾는 관람객이 크게 늘었습니다. 제주도에 따르면 올 들어 지난달 말까지 제주목 관아 관람객 수는 오만 이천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십이 퍼센트 늘었습니다. 제주도는 야간 개장 예술공간 프로젝트와 무형문화재대전 등 자체 문화행사와 프로그램이 개최되면서 관람객이 늘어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